안녕하세요. 저는 홍천발전연구회 전장수입니다. 홍천에는 5대 명품이 있습니다. 홍천강 수라쌀, 홍천 한우, 홍천 인삼, 홍천 잣, 홍천 찰옥수수가 그것입니다. 저희 연구회에서는 홍천 찰옥수수와 홍천 잣을 이용해서 새로운 음식을 개발했습니다.
맛 좋기로 유명한 홍천 잣과 홍천 찰옥수수.
홍천의 명물 홍천 찰옥수수와 카페라떼가 만났습니다. 홍천 찰옥수수 카페라떼 많이 사랑해주세요.
언제든 가볍게 즐길 수 있는 홍천발전연구회가 활동을 시작한 건 작년 가을부터다. 다양한 분야의 홍천군민 15명이 내 고장의 발전을 위해 아이디어를 모으는 모임. 가장 먼저 추진하고 있는 건 홍천 대표 먹거리 개발 프로젝트로 지난 1월 홍천발전연구회 먹거리 1호인 홍천 찰옥수수 카페라떼가 탄생했다. 시음회를 거쳐 지금은 정식 판매를 시작했다는데 커피와 홍천 찰옥수수의 만남이라니 이것도 범상치 않다.
여러분, 홍천 찰옥수수 드셔보셨나요? 홍천의 큰 일교차가 아주 쫀득하고 찰지고 맛난 고소한 옥수수를 만들어내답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홍천의 가장 대표적인 먹거리인 홍천 찰옥수수. 배수가 잘 되고 통기성이 좋은 홍천의 토양에선 껍질이 얇고 단맛이 풍부한 최고급 찰옥수수가 생산된다.
홍천의 명품인 홍천 찰옥수수를 커피랑 잘 어울릴까 생각을 했는데 옥수수의 단맛과 그 커피의 쌉싸름한 맛이 사실은 맨 처음에는 잘 어울릴까 걱정은 했었는데요. 제품을 만들다 많은 시행착오를 하다 보니까 점점 더 그 맛이 빠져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자 해서 했는데 제품이 나오게 됐어요.
홍천 찰옥수수 라떼는 차갑게 먹을 때 더 맛있다는 사실. 시원한 얼음이 담긴 잔에 우유를 채우고 달콤한 휘핑크림도 듬뿍 올려주는데요. 카페라떼니까 커피가 들어가야겠죠. 직접 로스팅하고 블렌딩했다는 원두를 갈아 에스프레소를 내리는 사장님. 그런데 여기까진 평범한 카페라떼 아닌가요? 뭐가 특별한가 했더니 아하, 지난 여름 수확해 가공해둔 비법 찰옥수수 가루로 활용점정.
손님들이 맨 처음에는 이게 무슨 맛이 날까 되게 걱정을 하셨어요. 사실은 두 개를 이렇게 따로따로 본다면 되게 생뚱맞은 맛이 날 수도 있는데 저도 맨 처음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좋은 부분만 골라서 이렇게 만들었더니 좋은 맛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우리 고장 특산물로 신메뉴를 출시했다는 소문에 직접 맛보러 온 손님들 어떤가요?
커피 맛을 잘 모르는데 고소하고 입에 쫙 붙어요. 맛있어요. 옥수수를 좋아하는 사람들 다 좋아할 것 같아요.
커피와 옥수수와 그 단맛, 원래 라떼 맛 단맛하고 조화가 잘 이뤄가지고 약간 스트레스 푸는 맛인 것 같아요.
옥수수의 그 부드러움과 그다음에 약간 씹히는 맛이 좀 독특하면서 굉장히 부드럽다 이 생각 들었어요. 맛있고 식사 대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고요.
손님들의 호평에 용기를 얻어 요즘은 새로운 찰옥수수 디저트도 개발 중이다. 옥수수 알이 톡톡 씹히는 아포가토와 부드러운 크림슈, 대만식 타피오카 펄 대신 홍천 찰옥수수 펄을 활용한 수프와 버블티까지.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홍천 찰옥수수 카페라테 한 잔 주세요. 네, 네.
자발적으로 홍천만의 메뉴를 개발하고 있다는 소식에 허필홍 홍천군수도 찾아와 귀를 기울였다. 홍천의 발전을 위해 함께 고민하고 노력하는 사람들.
너무 맛있다 보니까 우리 홍천 찰옥수수 축제 할 때 많은 관광객들께 우리 홍천 찰옥수수 카페라테 맛을 좀 많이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 더욱더 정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감사합니다.
축제 때 한 부스 만들어서 예, 거기서 선을 보이는 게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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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청정 홍천에 품질 좋은 농산물을 더해 홍천에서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맛이 탄생했다. 홍천발전 연구회원들의 고향사랑이 담겨 더욱 정이 가는 맛. 홍천잣 닭발강정과 홍천 찰옥수수 카페라떼. 홍천에 놀러오면 타 지역에도 있는 평범한 먹거리보다는 홍천에만 있는 시그니처 메뉴를 즐겨보세요. 지역 발전을 위해 직접 연구하고 고민한 신메뉴들이 앞으로 큰 사랑을 받기를 응원합니다.